자, 남성용 컬러를 짚어드릴게요.
네.
남성용 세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블랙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화이트 색상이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블랙과 화이트 색상은 블랙 색상의 팬츠가 따라가고요.
네.
그리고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 색상의 팬츠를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컬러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옆쪽에 보여지고 있는 어우, 그레이 색상에 저희가 트랙수트까지도 상의, 하의를 따로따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총 완벽한 두 세트, 총 사 종의 트랙수트를 팔만 원대라는 가격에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생방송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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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객 죄송합니다. 저희 물량이 없어요.
<laughs> 네.
끝이에요. 끝.
내 팔이 들어가는 순간, 그리고 내 다리가 들어가는 순간 내 몸과 하나 되는 그 느낌.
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네.
근육과 살이요, 같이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이 느낌, 이게 에버라스트다 보니까 가능한 바로 그런 느낌입니다.
음? 네.
자, 앞에서 보건 뒤에서 보건 옆에서 보건, 그리고 이 배 쪽에는 약간의 여유감이 있다 보니까 배 나오신 분들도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고요.
음? 네.
몸매 라인을요 정말 잘 잡아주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자, 그리고 팬츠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남성분들 요즘은요 어벙벙한 스타일의 팬츠를 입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근히 슬림한 스타일의 팬츠를 입는데 팬츠까지도요 슬림한 느낌으로 즐길 수 있는 스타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어벙벙한 스타일 입지 마세요.
음, 맞아요.
이제는 라인이 살아있는 팬츠, 그리고 상의까지도 같이 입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지금 보시는 컬러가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 컬러.
내 몸과 하나 되는 느낌으로 즐길 수가 있고요. 어깨도 넓어 보이는 그 느낌. 자, 그리고 저희가요 세 가지 컬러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공통적으로 지금 그레이 색상의 트랙스를 역시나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잘 보세요.
네.
허리 라인 쪽에 블랙의 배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어깨가 더더욱 넓어 보이는 그 느낌으로 즐길 수가 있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멋지게 조금 더 몸을 부각시켜서 입어보실 수 있는 스타일이니까, 자, 이것까지도 오늘 남성용 저희가 상의와 하의를 다 챙겨드려서 사 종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사 종, 왜 나가보면 재킷 하나만 더 원래 딱 바로 단품가로 판매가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지금 요렇게 입어보실 수 있는 어반 트랙수트에 퍼포먼스가 가능한 저희 콤프레스 X 트랙수트, 아니 두 세트 사 종이 팔만 오천사백 원이면 이거는 진짜 어느 나라 계산법인지.
네. 그래서 저희가 생방송 딱 한 번 진행하고 난 다음에 그때 너무나 많은 수량이 판매가 완료가 돼갖고요.
어, 그럼요. 맞습니다.
두 번째 생방송일 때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생방송이 됐습니다.
네. 음.
자, 지금 보시는 남성용 그레이 색상은요 공통적으로 보내드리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퇴근하고 나면 무조건 입는 게 트랙수트, 주말에 무조건 입는 게 트랙수트.
음. 네. 그렇죠. 네.
지금 보시는 완벽한 두 세트만 있다면 우리 남성분들이 집에 계시거나 운동하시거나 나가시거나 마트 가실 때나 아이들과 놀 때 그냥 요걸로 끝내는 겁니다.
네. 어, 네. 너무 좋죠. 네. 아니, 그리고 뭐